<laughs> 짠! 새의 삶. 새의 삶 게임. <laughs> 쁘허가 거위가 되어서 조생을 한번 <laughs> 살아보겠습니다. 어! 아! 귀여워. 안녕. 와! 안녕. 세척단이 있고 잡초단이 있어요.
오머야 오늘 쁘허님 캠방인가요? 아 자세히 보니까 거위네.
어? <laughs> 뭐라 그랬냐? 야! <laughs> 뭐라 그랬냐? 이 녀석이 혼나고 싶어? 물리고 싶냐? 어! 어, 물리고 싶어? 어? 내가 이렇게 샌드위치도 물 수 있어. 알겠냐? 뭐지? 아, 탭. 정원 들어가기, 정원사 옷 적시기, 정원사 열쇠 훔치기. 오늘 저의 할 일이에요. 정원사가 밀짚 모자를 쓰게 만들기, 호수에서 갈퀴 긁기, 피크닉 가기, 피크닉 담요에서 가져온 물건 샌드위치 사과, 호박 당근잼, 보온병 라디오 바구니. 오케이. 오늘 쁘허의 할 일. 아흠, 이리 오너라. <laughs> 아무튼 할 일 한번 다시 보죠. 정원사 옷 적시기. 어! 아, 이거는 뭐 간단할 것 같은데. 거기 가만히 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. 빨리 빨리 빨리. 적셔 적셔. <laughs> 예, 워터파크. 신난다 신난다. 아! 아! 어? 계속 그럼 나 이거 괴롭힌다? 너 계속 나 발로 걷어차면 가만 안 놔. 아, 알겠어 알겠어. 미안. 어? 아니 어떻게 하는 거냐고. 에이, 모르겠다. 야! 야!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 아저씨, 여기 꽃. 꽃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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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. 와! 좋아! 와따따따따! 못 가지 못 가지? 오케이, 좋아. 아저씨 이제 이 모자 버려요? 이제 이 모자 쓰지 마요. 밀짚 모자 써요. 여기에요, 여기. 모자 쓰세요. 구경해드릴게요. <laughs> 예! 정원사가 손가락 망치로 집게 만들기. 오!
아저씨, 이거부터 하자.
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.
헤헤헤헤. 슉. 좋아. 좋아! <laughs> 예! 랄랄랄랄랄라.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올게요.
No! God, please, no!
아, 역시 이건 마음에 안 드네요.
No!
이거 끌고 가야지. 안녕. 어? 왜? 친구 어디가? 친구! 나 그렇게 무서운 애 아니야. 어? 뚜뚜뚜뚜뚜뚜뚜뚜. 어디다가 갖다 놓지? 내가 할 일이 뭐야? 아무나 자신의 물건을 다시 사게 만들기. 이건가 보다. 좋아. 아줌마, 아줌마! 이 물건, 이 물건. 요거, 요거, 요거. 이거, 이거. 이거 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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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 저거, 저거, 저거 팔아, 팔아, 팔아. 응, 응. 갔어, 갔어. 저거 팔아, 팔아. 아줌마 거예요, 아줌마 거. 빠바바바밤밤밤. 아줌마가 네 물건 판다? 그거 제 거예요. 아니야, 뭔 소리야? 여기서 파는 건데. 제 건데. 돈 내놔. <laughs> 좋아. 하나 아주 쉽게 클리어. 전화박스 들어가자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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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오, 좋아. 오! 오호! 오호! 응? 오호! 아, 아, 아. 어? 여기서 하면 뭐 TV 나오는 거 아니야? 겁이 없다.
Nope.
아! 어? 아! 아, 이건가 보다. 요게, 요거, 요거, 요거 버튼. 꼬마야, 꼬마야, 꼬마야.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 나 오늘 할 일을 해야 된단 말이야. 알아? 전화해, 빨리. 아줌마, 안녕하세요.
너니?
빨리, 빨리. 아줌마. 아줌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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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롤롤랄라, 롤롤랄라.
어? 오! 와! 예! 와! 오호! 오호! <laughs> 거위가 세상을 지배한다! <laughs> 어? 오, 아줌마도 TV에 나왔어. 대단해. <laughs> 거위가 세상을 지배한다! 어? 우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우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안 돼요, 안 돼요. 이거 제 거예요, 제 거예요. 이거 꼬마 친구한테 선물해줄 거란 말이에요. 아까 미안해서. 아줌마, 아줌마. 여기 아저씨 만나보실? <laughs> 아. 깨! 왜요, 뭐요? 여기 아저씨 되게 괜찮은 분임. 여기 괜찮은 분인데. 안 줄 건데? 안 줄 건데? 어! <laughs> 따따따. 꼬마야, 여기 안경 있다. 여기 안경. 안경 써. 오! 파 있잖아요. 파 봐주세요. 응. 아! 아! 아줌마, 저도 갇혔어요. 어떡하죠? 아줌마, 저도 갇혔어요. 빨리 문 열어주세요. <laughs> 아줌마, 문. 아, 감사합니다. 문 열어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 뭐야. 딱 봐도 들어가라고 돼 있는데? 에, 딱! 오! 안녕하세요. 일단 인사부터 하고 실례하겠습니다. 오늘의 할 일. 누군가 화려한 꽃병을 깨도록 만들기. 여자가 속상에 장식하도록 도와주기. 남자가 차를 뱉어내게 만들기. 리본 장식 착용하기. 남자의 신발 벗기기. 세탁하기. 브래지어 양말 한 쌍, 슬리퍼 비누 하나. 아, 들켜버렸네.
너니?
에헤, 여기다 세탁하는 거겠지 뭐. 아줌마 실례합니다. 아야, 아야, 아! 막 발로 걷어차네. 아, 이러면 제가 못 나가잖아요. 아! 그래요. 아저씨 차 드세요. 신문 말고. 신문 밑에 있잖아요. 아저씨 바보예요? 신문 밑에 있는데. 오케이. 마셔. 오케이! 우후! 우후! 그치, 그치, 그거지, 그거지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다른 것도 다 들키고 말 거야. 안 된다! 안 된다! 내 거다! 내 거다! 내 거다! 내 거야! 싫어, 싫어! 안 줄 거야! 아유, 주세요! 주세요! 내 거예요! 내 거라고요! 아, 들켰잖아. 으, 진짜. 세탁 좀 하겠다는데! 그 세탁 한 번 하는 것도 못하게 하냐? 야! 비누 하나. 이것만 갖다 놓으면 끝난다. 이것만 갖다 놓으면 끝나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? 신문 봐. 안 되는데? 아, 진짜. 아이, 인심 썼다. 좀 기다려줄게. 그동안 대추나 좀 먹어야 되겠다. 좋았어! 야, 세탁한 게 끝났다. 아, 진짜 힘드네, 정말. <laughs> 어? 어? 차맛이 어떠신가요? 헛! 와! 안 된다! 아! 아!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아, 진짜. 슉! 거의 없다. 아! 다시 한 번 더. 좋아! 내 목에 달아줘. 와호! 와하! 와, 됐다.
땅! 예쁘다. 오! 저 멋을 낸 거위입니다. 잘 나가야 돼. 아! 아, 리본! 리본 매게 해주세요. 안 되네. 장미 들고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아! 와! 와, 엄마야! 아, 잠깐만요. 내 장미. 제 장미. 아, 감사합니다. 헤헤. 오늘 아무튼 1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꽉! 꽉! 2일차 때, 엔딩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영상이 재밌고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. 그럼 모두 안녕. 유바!